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제주 애월에서 슬기로운 전원생활을 도와주는 제주고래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제주시 애월읍 구엄리에 위치한 애월 조경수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구엄리라고 하면 이제 제주공항에서 서쪽으로 살짝만 오면 나오는 아주 살기 좋은 동네인데요. 애월 해안도로도 가깝고요. 그 다음에 일주도로가 가까워서 생활이 굉장히 편리한 그런 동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사무실이 이제 바로 옆 동네인 신엄리에 있으니까 멀지 않은 걸어서도 이렇게 안내가 가능한 그런 주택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소개해드린 주택은요, 대지는 527제곱미터니까 약 한 160평 정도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마을에 있지만 자연녹지지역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건평은 99.97제곱미터니까 한 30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1997년 준공이 됐지만 이제 그 준공된 그 상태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다 내부를 리모델링을 깔끔하게 하셨기 때문에 바로 입주해서 살아도 손 하나도 안 봐도 될 그 정도 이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래전에 지은 집이다 보니 집은 이제 벽돌식 구조이고요. 방 3개, 그 다음에 이제 욕실 하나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담한 단층 주택이고 농가주택 같은 돌집은 아니지만 그거보다 훨씬 더 편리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내부를 보시면 더 훨씬 괜찮은 집이다 이렇게 아마 생각하실 겁니다. 자, 주요 장점으로서는 애월 해안도로 인근 마을 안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집에서 싸복싸복 걸어 나가면 애월 해안도로가 한 5분 정도 이 정도 걸리는데 구엄포구라고가 있어요. 거기가 여름철에는 한치라든지 무늬오징어라든지 이런 게 이제 포인트다 보니 간단하게 걸어가서 그렇게 낚시를 할 수도 있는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최근에 리모델링을 완료했기 때문에 전혀 손 보는 거 없이 그냥 바로 거주도 가능하고요. 이 도로가 이제 시오소관로가 이제 지나가기 때문에 바로 이거를 잘 꾸며서 농어촌 민박이라든지 수익형으로 운영하셔도 되는 집입니다. 그리고 학교나 마트, 그 다음에 대중교통, 버스죠. 공항에서 바로 오는 버스도 있고요. 그래서 주변 생활 인프라가 편리해서 거주용으로 굉장히 적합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집인데요. 굉장히 멋지죠. 그리고 왼쪽 편으로 보면 이제 잔디마당도 잘 되어 있고, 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일주도로, 애조도로를 통해서 제주 시내나 제주공항 이렇게 오고 가기에 굉장히 좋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잘 관리된 잔디마당하고요. 자, 이 정원수들이 굉장히 예사롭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주인분이 직접 관리를 하시되 한 2, 3년에 한 번씩 이렇게 전문가를 불러서 전체적으로 가지치기를 싹 이렇게 해 오신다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탐나는 정원수였었고요. 그 다음에 한쪽에 조그만하게 이렇게 연못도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주공항은 약 한 20분 정도, 그리고 제주 시내는 15분 정도 걸리는 거리이고요. 그리고 이제 가까운 곳에 구엄초등학교와 신엄중학교가 있어서 두 군데 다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자, 일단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자, 오른쪽 편에 이제 현관을 통해서 들어오면 이렇게 이제 전체적인 실내 모습인데, 자, 여기는 지금 거실의 모습이고요. 근데 거실은 약간 뭐 정남향은 아니고 살짝 동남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해는 나름 잘 들어오는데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원이 해가 넘어가다 보니까 좀 시원한 느낌, 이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뒤쪽에 있는 주방입니다. 뭐 최근에 리모델링을 하셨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뭐 더 손볼 데는 없이 깔끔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사용하셔도, 이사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뒤쪽 편에 보면, 자, 방 하나의 모습. 이쪽 창을 통해서는 이제 애월 바다 쪽 방향이고요. 지금 현재 이제 주인분이 거주하고 계시는데 여기는 그냥 여러 가지 물건을 쌓아두는 용도로 이렇게 하고 계셨고, 자, 그리고 뒤쪽 편에 집이 없어서 1층에서는 이렇게 그 구엄리 마을이 보이지만 위로 올라가게 되면 옥상에서는 애월 바다도 나름 잘 보이는 그런 위치입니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 보면 거실 뒤쪽으로 방이 두 개가 있는데, 자, 여기도 마찬가지 지금 현재 옷방으로 사용하고 계시는 방, 그리고 그 창틀을 보면 다 약간 좀 클래식한 느낌이 나는 그런 목조 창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방문도 약간 좀 예전에 외갓집에 온 느낌? 이런 느낌을 좀 풍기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나머지 벽이라든지 천정 이런 데 깔끔한 상태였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쪽이 남쪽인데 아까 방 쪽에 창으로 보이는 부분이, 근데 그쪽에도 마찬가지로 집이 이렇게 막 있는 게 아니고 약간 이격되어 있어서 어느 정도 이렇게 프라이버시는 보호가 되는 형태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내부 계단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옥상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옥상에는 이렇게 방충망 되어 있고요. 이렇게 넓게 방수 작업도 잘 되어 있고, 자, 이쪽 남쪽 부분으로는 보면 한라산이 보여야 되는데 지금 구름에 쌓여 있어서 햇살이 굉장히 좋은 날은 한라산이 아주 잘 보인다고 해요. 그리고 저 멀리 보면 아까 조금 전에 보셨던 곳은 남해 오네뜨 애월이라고요. 204세대 공동주택이 들어온 현장입니다. 올해 5월 달에 입주 예정이고요.
이제 그게 들어오면 아무래도 조금 더 이제 많은 상권들이 형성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구엄리 마을의 전체적인 모습. 자, 멀리 보이는 좀 구름하고 맞닿는 저 짙푸른색, 여기가 지금 애월 바다입니다. 그리고 이 걸어 나가면 충분히 구엄포구까지 굉장히 뭐 관광지화돼서 사람들이 많이 구엄포구에서도 이렇게 머물러 가긴 하는데, 어쨌든 그 올레 16코스죠. 애월 해안도로 올레 16코스인 거기까지는 한 5분 정도면 충분히 걸어서 나갈 수 있고요. 자, 이렇습니다. 뭐 뻥 뚫려 있어서 애월 바다 view가 확보되는 전원주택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아름다운 제주에서 만나요.